있다면은 그 우리 공장 아니라고 나타낸다면은 그 작은 어, 들도그어그 해방돼야 될거 아닙니까 어그저 등짝이 쏟다 고울한다고 하니까 그 물을 그 어민들 물을 갖다가 어 5킬로 어리터 6리터만 어취할수 있도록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하루 이틀 새에 당장 어, 답이 나옵니다 자 다음에 아수송이등부라고 어, 2002년 3월 2일 날, 그 지하 16m에서 찾아낸 구라고는 판이하게 다릅니다. 첫째는 방향이 틀립니다. 제가 찾은 굴은, 어, 바로 그 제가 떨궜던 데가 막장이었어요, 막장. 막장은 이 뒤쪽으로는 없다, 이 말입니다. 갈 수가 없어요. 막장이고, 그 바다 쪽이 막장입니다. 거기서 옹벽 안쪽으로 산쪽으로 바로 직각을 그 옹벽과 직각을 그리면서 어 그러니까 어 서쪽에서 어 동쪽으로 어 직진합니다. 직진 그래가지고 한 10m 가다가 어라집니다 직각으로 어 T자가 되죠. T자. T자 골목이 나타납니다. 그러니까 요리 진행하다가 어 T자 형태로 갈라집니다. 왼쪽으로도 가고 오른쪽으로도 갑니다. 아, 그까지는 복잡하니까 그냥 어 오늘은 T자로 친다는 것이 백주넘이의 지도에도 그 T자로 어된 모양이 나타납니다. 그러니까 그어 백주넘이는 거기에 돌아다니면서 요저요월 그 백골 조선인 강제 진흥자 스리포, 3, 4, 식 6. 그래가지고 980개라고 뜯어들고 다닌 것이 제한테 그게 채취가 되어가 있습니다. 그, 그거는 뭐, 어, 지금 말하면 또 복잡해서 시간이 가니까 그 정도에서 생략하겠습니다. 그걸 다, 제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모양이 틀립니다. 그 마충이 굴은 하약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법정에서 진술했고 또 하약을 사용할 수도 없고 또 사용할 수 없었다는 그 증명서류를 제가 다 가지고 있어요. 마충이 그또 어, 남부청에서 제가 찾았습니다. 아그 어, 찾을 때에 아이러니까하게도 김무선의 보좌관 강 아무개 그 보좌관님은 국회의원 그어국회 그 보좌관들 중에 제일 높은 사람이었습니다. 입니다. 이번 내가 밝히지 않겠습니다.